적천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적천수 강의를 어, 개설하게 된 동기는 과학적 사주명리라는 강의 제목하의 강의에서 어, 개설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강의 내용을 잘 숙지를 못하신다고 합시다. 어, 잘 모르겠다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제 강의 자체가 하나의 틀 안에 있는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진입하기가 좀 어려우실 걸로 짐작이 됩니다. 근데 그 틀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게 되면 다른 어떤 강의보다도 더 실하고 그리고 보다 더 접근성이 좋은 음, 그런 강의 내용입니다. 처음을 좀 견디시면 금방 진입할 수 있는 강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 부분을 좀 돕고자 적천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일 다시 삼십일이라는 건 뭐 책의 일 권의 삼십일 페이지라는 얘기고요. 이 책의 저본은 임정환 역 제대로 보는 적천수 천미라는 책 제목으로 출간된 책입니다. 거기에 일 권의 삼십일 페이지에 있는 그 명저입니다. 그래서 차례로, 차례대로 적천수 강의는 차례대로 할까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강의를 그 한번 적천수 천미에 나와 있는 거를 좀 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한번 할까 합니다. 그 보면은 천간의 경신병정이 경신병정이 축음을 단련하는 화가 바르게 배정하고 있고, 그래서 이 금은, 금이 뭐예요? 금은 불로 담금질을 해야지 단단해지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축음. 축음은 그 가을추죠. 가을에, 이게 가을에, 가을에 유월에 어, 축음이죠. 축음을, 축음이, 축음이 화가 바르게 배정되어 있어 단련한다는 겁니다. 단련. 아, 담금질을 한다는 소리예요. 금을 담금질하고 있고, 지지에 좌우모유가 있어 또한 감리진태가 배정되고, 감리진태라는 게 뭡니까? 감은 수예요. 물. 니는 화고, 지는 목입니다. 태는 금이고, 이게 감리진태예요. 그래서 좌우모유를 얘기하고 배정되고, 지전, 지지의 전부가, 이 지지의 전부가, 이게 천간이고 이게 지지거든요. 이 지지 전부가, 지전이 모두 사정이다. 사정이라는 게 뭐냐면 정방위에 있다는 거죠. 좌우모유가 정방위에 있어요. 어? 좌우모유가 목, 저 뭐야, 남, 수방, 동, 동, 남, 서, 북 이렇게 그 정방위에 있는 거예요. 정위치에 있다 이거죠. 기가 팔방을 관통하고 오행 중 토가 없어. 토가 없어. 비록 금이 가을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왕하다고 논할 수 없는 바. 토가 토생금하죠. 토가 금을 생하는데 토가 없으니까 왕하다고 논할 수 없다. 이거죠. 신약하다는 거죠. 근데 제일 기쁜 것은 자오가 상충하여 수극화함으로써 오화가 화가 유금 금을 파하지 못하게 하여 일주를 돕는 것입니다. 일주를 보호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화가 금을 저 극하지 못하게 해서, 그리고 또한 묘한 것은 묘유상충하여 금극목함으로 인하여 묘목이 목생화하는 건데 오화를 생하지 못하게 하니 재복함이 마땅하다 할 것이다. 이렇게 써있어요. 아, 이것까지는 알아들을 수 있어, 우리가 이제. 근데 뭐 여기에 보면 뭐 이런 얘기가 나요. 묘유는 진태로 인의 진기로 주지하며 자오는 갑리로서 천지의 중기를 중지한다. 또 갑리는 일월의 정체를 득하여 소멸하지 않아서 윤택하고 따뜻하다. 단문에 좌하여, 단문이란 것은 오화를 얘기합니다. 단문에 좌하여 수화기제를 이뤘어요. 팔방이 손님 목장이지만 사회가 하나가 되었고 금마주연하여 지도 내의 모든 것을 복속시켰습니다. 백랑원투와 같은 사람들의 휘장의 중심으로 다 함께 엎드리게 하니 천하가 안녕하다고 기쁘다. 안녕하고 기쁘다. 이렇게인데 찬양하는 글이에요. 찬양. 이 명조 자체가 청나라의 고종 건륭제의 사주입니다. 건륭제의 사주라서 어 저렇게 이제 음 극찬하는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실상은요, 이 명조를 정말 저, 그 해석하려고 그러면 신강신약을 나눠봐야 돼요. 신강신약을 나눠봐야 되는데, 제가 전에도 그 사주, 과학적 사주명리라는 일 강에서 어, 이 부분을 설명했습니다. 천간과 지지는 지배자와 피지배의 관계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병화는 자수를 지배를 해요. 네? 자수, 자수를 지배합니다. 그러니까 자수는 병화한테 어, 복종하는 단계에 있어요. 근데 자수는 실은 병화를 극하고 있는 관계예요. 그러니까 지배층에서는 이 피지배층이 좀 까탈스러운 존재인 거죠. 까탈스러운 존재인데 오화가 옆에서 긴첩하고 있어요. 긴첩이라는 건 옆에 붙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인접해 있다는 거죠. 오화가 이럴 경우에는 자가 오를 충하는 게 아니라 오가 자를 충하게 돼요. 왜냐하면 지배층이 오와 병화이기 때문에 이 병화의 세력인 오화가 와서 자를 충하게 됩니다. 이게 소위 말하자면 반란을 진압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오가 자를 충해요.
그러면 자수의 다른 세력이 이 여기에 자수가 자수나 해수가 없으면 자오충 이런 구조 속에 있으면 자수는 충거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임이라 그러면 아니겠죠. 임이라 그러면 그런 현상은 아니라 합니다만 경이잖아요. 여기도 임이 없어요. 위에 임이 하나라도 있으면, 임이나 계수가 하나 있으면 자오충이 안 돼요. 충으로 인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를 지지하는, 수가 지지하는 또 다른 지배층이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 간에 어, 통근하는 존재가 있으면 안 됩니다. 통근하는 존재까지 없어요. 그러면 자오충에서 이 자수는 몽땅 사라집니다. 몽땅 자수의 성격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어, 소멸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뭐 완전히 소멸되는 건 아닙니다만 자수의 성격만은 남지만 어쨌건 거의 다 백삼십 점 이라는 부분이 자수의 그 세력 범위가 백삼십이에요. 백삼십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경금 입장에서는 일, 일간 입장에서는 일간을 중심으로 이 사주를 봐야 되니까 일간 입장에서 볼 때는 좌우, 나를 극하는 세력과 나의 기운을 빼가는 세력 간의 싸움이 일어나서 하나의 세력이 몰락해버렸어. 그러면 어 자수도 내 세력을 빼가는데 자수가 없어지니까 내 세력이 돼버린 거예요. 내가 힘이 그만큼 나만 보는 거죠. 응? 그러니까 이 백삼십 점이 어디로 가냐면 경금의 신강신약에서 강하게 만드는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를 극하고 나의 세력을 빼가는 두 개의 존재가 싸움으로 인해서 어부지리하는 거죠. 경금이. 경금이 자수의 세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백삼십 점이라는 게 올라갑니다. 거기다가 이십오 점이죠. 그러면 그건 이따 봅시다. 그 다음 팔십오 점이 있는데 유, 신은 유에 통근하고 있죠. 이 통근하고 있으면 이 통근 자리가 무너지지 않는 한, 무너지지 않는 한 신금은 극을 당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런 그 통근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정이 신을 극해도 이 신은 극을 당한 것만큼 뭐 감소하거나 세력이 그렇지 않습니다. 유가 있기 때문에요. 근데 이제 묘가 유를 충하고 있어요. 그럼 신이 또 위에 지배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그, 이런 구조는 묘가 충, 상을 당하는 게 아니야. 충에서 일부만 상해서 그냥 뭐 어느, 어느, 어디 하나가 부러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런 형태면 사망에 이르는 거죠. 우유충.
근데 정이 와서 신을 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이게 움직이면 이게 움직이는 거죠. 다. 이게 하나의 형태니까. 간지가 하나의 형태입니다. 하나의 단위니까. 간이 여기로 와서 극해요. 신은 그러면 얘를 극하는 기능이 없게 됩니다. 왜냐면 정으로부터 공격을 받는데 얘를 극할 겨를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묘유충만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만, 그러니까 충상을 당하는 거고, 여기는 충거를 당하는 겁니다. 완전히 없어지는 거죠. 응? 충상, 충거예요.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정이 신의 극하기 때문에 신은 묘를 극할 겨를이 없어요. 지코가 석자니까. 근데 묘는 유를 충하죠. 아니, 유는 묘를 충하죠. 이렇게 해서 묘가 백이십오 점인데 백이십오 점의 반이면 육십이 점 오입니다. 육십이 점 오. 이걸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이십오, 육십오 하면 몇이에요? 구십이죠. 구십입니다. 여기가 몇이에요? 백오십오죠. 여기 백오십오. 그러면 어, 얼마입니까? 이백사십오죠? 이렇게 이백사십오예요. 이백사십오. 이백사십오입니다. 그 다음이 어, 요게 반이죠. 이백사십오. 아, 이거 계산하기 힘든데요. 이백사십오 어, 플러스 어, 백이십오의 반이니까 육십이 점 오입니다. 육십이 점 오 또 플러스 하고요. 그 다음이 요거죠. 요거는 어, 이백사십오 요거, 요거를 했거든요. 그 다음 육십이 점 나와 있죠. 요거는 완전히 충거됐다 그랬죠. 그러니까 백삼십입니다. 는 몇입니까? 삼백, 사백, 사백칠 점 오. 사백칠 점 오 같은데? 응? 사백칠 점 오인가? 아니다, 육십, 백, 삼백, 사백삼십칠 점 오, 사백삼십칠 점 오. 어, 이게 사백삼십칠 점 오예요. 이게 사백 점이 넘으면 신강합니다. 예? 이, 이게 사백 점이 넘으면 신강하기 때문에 이거는 신강이라고 봐야 됩니다. 신강으로 보면 되는데 한번 봅시다. 신강은, 신강하면 뭐가 용신입니까? 이 사주에서 뭐가 용신입니까? 신강에서 뭐가 용신입니까?
어? 뭐가 용신이에요? 사주에서. 사주에서 이게 신강이니까, 신강이니까 병화가 용신인지 자수가 용신인지 어, 한번 봅시다. 자수는 사라져버렸죠. 제거됐으니까 이거는 논할 필요가 없고요. 그러면 오화가 목생화해서 병, 병, 화가 용신이라는 소리예요. 화가 용신. 어? 그러니까 정화가 병화가 용신이라는 소리가 응? 병화가 용신이다. 오중병화가 떠서 병화가 용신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사주의 흐름을 봅시다. 병신, 병이 와서 신으로 있는데 이 시기에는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병이 무군이에요. 무군. 신, 신을 깔고 있어요. 이거를 근을 병신합을 통해서 신금이 묘에 이렇게 있다고 해서 묘로부터 지지를 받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논의가 좀 해야 되는데, 이 명조내의와 이 대운과의 관계는 전혀 별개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자면 얘가 병신합을 통해서 묘의 근거를 갖고 있는 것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병이 와서, 병이 오는 게 여기에요. 병이 와. 근데 밑에가 유죠. 얘를 받쳐주지 않습니다. 유도. 병이 와서 오에다가 뿌리를 내릴 수 없어. 이런 그 관계하고는 틀립니다. 이 면조 내의 정 뭐 이런 병과는 관계가 틀려요. 얘는 별개의 기관에서 다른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어? 내가 이 똘똘 뭉쳐서 살고 있는 동네에 병신이라는 애가 왔어. 병이라는 애가 왔어. 근데 병은 뿌리를 내리려면 여기다 내려야 돼. 그렇지 않으면 합을 통해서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똑같은 존재에 내려야 돼요. 병이 와서 병신합을 통해서 묘한테 생을 받으려고 하는데 이 묘는 생을 해주지 않아요. 왜? 다른 세계에서 온 거니까. 그러니까 얘, 이 병은 화에다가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화가 있는, 지장간 안에 화가 있든 어쨌든 그 본기가 화든 지장간이 화가 있든 거기에다 뿌리를 내려야 돼요. 근데 병이 와서 보니까 없어. 그죠? 병신합에도 묘야. 없어. 묘하고 합해가지고 이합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도 없어. 그러면 병은 시기가 용신운이라 하더라도 어려운 겁니다. 이 시기가.
이 시기는 어려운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의 시기는 신강한 그 형태인데 신이 어, 또 신강하게 안 좋은 거죠, 이때. 그러니까 이때는 어려웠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을미로 들어오면, 을은 들어오면 묘를 보기 때문에 을만 적용됩니다. 묘가 적용이 돼서 목생화하죠. 어? 화를 생하게 해줍니다. 화를 생하게 해줘요. 묘가, 묘를 생하니까 묘가 있으니까 을목생화죠. 화죠. 화가 있어. 이게 위에 떠 있어. 묘유충하죠. 충하죠. 그 을미시부터는 좋은 거예요. 응? 을미부터는 좋은 거죠. 그러면 갑, 오 시기도 좋습니다. 왜? 목생화 해준 거예요. 계수가 왔어. 계수가 왔는데 금생수 한다고요? 금생수 안 해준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와도 충하지 않습니다. 동하지 않아. 그러니까 괜찮아. 자는 자가 있으니까 계수만 오게 되는데 계수만 와서는 이 통근이 안 되니까 계수가 와도 괜찮습니다. 사화가 오면 이제 사화가 오면 사유합이 되겠죠. 금이 이루어집니다. 사유합. 근데 사유합이 어, 묘유라는 그 시스템으로 인해서 묘로 이제 조소를 맞으면 가는데 묘가 뭐 생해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유합이 됩니다. 사유합이 돼. 이 사유합이 되면 어떤 결과가 되냐면 정으로부터 유가 당하고 있죠. 근데 계가 와서 정을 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계가 안 오고 다른 것이 왔다면 유는 유에 해당하는 사유 앞에서 아마 그 형이나 그 누나나 하는 사람이 죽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사유합. 이게 사지로 오거든요. 정이 살아있다. 근데 계가 와서 정을 치는 바람에 정이 유를 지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임으로 가면 어, 임은 자수를 보면 안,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어. 이 자수는. 임은 또 다른 해를 봐야 되는데 해가 없으니 임진까지 내려옵니다. 근데 유, 묘유충이라는 어떤 통로로 인해서 진이 묘로 가요. 네? 그래서 묘진 방합을 이룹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진운에는.
임운에도 괜찮고요. 근데 정임합, 유진합이 돼요. 실은요. 이게 위에서 합이 되면 이게 합으로 이렇게 이제 합반돼 버리거든요. 합반되는데 진유를 합반했어요. 합반했으니 좋죠. 유금을 꼼짝 못하게 한 게 더 좋죠. 정화는 허투된 거. 이 위에 있는 부분은 밑에가 다치지 않으면 안 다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유합이 이게, 이게 금이 이제 저 뭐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합반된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요. 그 다음에 신운이 오면 신운은 여기로 그냥 오죠. 응? 유를 얻습니다. 유를 얻으니까 좋아. 에? 유를 얻으니까 좋아. 나쁘겠죠. 이때는 좀 나쁩니다. 좀 풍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묘가 나타나면 이게 묘유충이 이제 됩니다. 이때 약간 풍파들이 있어요. 이 시기에 아마 풍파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경우는 경신에서 좋지 않겠죠. 유금에다가 뿌리를 내리니까. 근데 인으로 오면 인묘합에서 좋습니다. 기축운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시기에 사망했었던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축이 어, 경금의 묘지입니다. 그리고 위에 간여지동으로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토가 간여지동으로 이렇게 오는 거는 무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추군에 사망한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자, 한번 사견입니다. 사주팔자를 분석하면서 최우선적으로 선행해야 하는 것은 신강신약의 판단입니다. 위명조에서 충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지 않으면 해석이 불가하게 됩니다. 충이라는 현상은 일정한 세력을 공격하여 이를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충이 발생하면 충상, 그러니까 충에서 어 뭐 팔다리가 부러지거나 뭐 이런 거고요. 충거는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회충은 그 세력 여하에 따라 다시 그 충이 역으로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충이 신강신약의 판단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하여 위명조를 예로 들자면 위명조는 충을 고려하지 않으면 분명한 신약이다. 근데 자오충과 무유충이 발생하고 있다. 있습니다. 병화가 자수에 자하고 있고 자오충이 발생하니 자수가 오화로부터 충을 받아 제거되었고 이로 인하여 경금일간을 설계하는 자수를 제거하게 된 것이니 그만큼 신강하게 된 것입니다. 즉 자와 오가 다투니 이로 인하여 일간 경금은 어부지리한 것이죠. 이와 같이 충은 신강신약에 미치는 것입니다.
또한 묘유충으로 인하여 또 한 번 일간 어부지리하게 됩니다. 이러한 두 번의 어부지리로 인한 경금은 신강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충을 통하여 자신의 신강을 이루어니 상당한 전략가였음을 알 수 있다. 신강하니 용신이 병화임을 알 수 있는 것이요. 그리고 대운의 흐름이 남동이니 길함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럼 그렇죠. 그래서 위 명조는 고종 순황제, 건륭제의 명조입니다. 좌우충하여 모든 관이 명조의 악기를 맡고 있어 장사치가 아님을 알 수 있고, 묘유충하여 재를 장악하고 있는 모습이니 이는 황제의 명조인 것이다. 이와 같이 사주팔자를 감명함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 신강약의 여부이다. 이러한 판단을 하지 않고 감명하는 것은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 것 같다. 이 명조의 병신합은 작동하지 않는다. 단지 자리이동으로만 작동하고 그의 합화로서의 기능은 없다. 긴첩하지 않았고 또한 쟁합하지 정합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쟁합이라는 것도 나중에 나오긴 합니다만 여기서는 쟁합은 지금 필요 없어요. 쟁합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이, 이 건륭제가 여자가 많죠. 이게 이제 이게 도화가 밑에 다 있습니다. 좌우 모유가 다 도화예요. 도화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 도화로 이루어진 명조의 경우엔 지금 성행위가 좀 문란합니다. 그래서 건륭제가 여자가 많죠. 물론 왕이기 때문에 많긴 하지만 또한 사주 자체가 그렇습니다. 이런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도 상당히 어려운 강의네요. 제가 해보니까 어, 기본적인 지식이 없으면 잘 알아들을 수 없는 내용들로 점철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적천수 천미의 강의를 통해서 신강신약을 가장 빠르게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